네, 안녕하세요. 어, 사 주차 사업계획서 작성 실무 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주에는요, 어, 강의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전달사항 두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주에 하여튼 그, 아, 저번 주죠. 예, 저번 주에 벌써 어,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께서 어, 저한테 전화를 몇 번 주신 분들이 계세요. 어, 교재 어떻게 받아야 되냐고. 아, 제가 일, 이, 삼 주차에 깜빡하고 어, 교재를 이곳에 올려놓지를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개인적으로는 조교한테 아, 교재 파일을 넘겨줬고요. 제본이 가능하도록. 어, 이 클래스에도 지금 현재는 교재 파일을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어, 교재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재를 올려놨다는 얘기 먼저 드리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음, 지금 이 사업계획서 작성 실무는 어, 저희 창업경영학과 어, 전공 과목 중에서는 가장 많은 분들이 지금 참여해서 어, 참여하고 어, 듣고 있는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네. 어, 특히 어, 청소년 상담학과 아, 이 학년 학생분들께서도 한 십여 분 지금 아, 저희 과정을 함께 어, 참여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그냥 온라인으로 직접적인 어떤 어, 일방적인 강의를 들으시게 하는 것보다는 어, 적어도 하루 정도 날을 잡아서 어, 궁금하신 분들은 음, 직접 저한테 어, 질의응답을 하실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였습니다. 아, 그래서 사월 십일일이죠. 어, 오늘도 뭐 지금 그 사무처에서 뭐 오프라인으로 아예 오리엔테이션을 진행을 하자, 이번 주말 정도에 아, 이런 얘기가 지금 거론이 되긴 하고 있지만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음, 이번 주까지만은 적어도 그 코로나 확산 때문에라도 오프라인으로 전체 과가 만나는 것은 좀 어, 자제를 했으면 어떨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깔끔하게 온라인으로 각 학과별로 또는 과목별로 어, 채팅을 통해서 실시간 채팅을 통해서 만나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저는 이번 주 어, 사월 십일일이죠. 사월 십일일 오후 어, 지금 일 학년 같은 경우에는 오후 네 시에 지금 우리 학과는 만나기로 했고요. 그리고 어, 이 학년의 경우에는, 이 학년의 경우에는 오후 세 시에 만나기로 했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지금, 음, 이 사업계획서 작성 실무 같은 경우에는, 어, 따로 여러분들하고 따로 만나뵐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청소년 상담학과 학생분들이 또 계시기 때문에, 어, 이번 사업계획서 작성 실무, 아, 차, 사업계획서 작성 실무 관련돼서는, 어, 토요일 날 오후 십칠 시 다섯 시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 삼십여 분이 됩니다. 삼십여 분이, 어, 줌이라는 단체 화상 채팅 회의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어, 제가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 초대를 통해서, 어, 이 인터넷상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를 질문하고 답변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어렵게는 생각하지 마십시오. 네, 그냥 제가, 아, 보내드리는 링크, 아마 링크는, 어, 카톡으로 단체방을 만들어서, 지금 제가 알기로는 단체방이 지금 만들어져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단체방을 통해서 링크 사이트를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약속된 시간에 맞춰서, 예를 들면, 어, 그날 십일일 날 오후 다섯 시에, 예, 십칠 시에, 어, 회의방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의방에 들어오는 건 간단해요. 제가 보내드린 링크 주소를 클릭하면 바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들어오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일단 카카오톡이 될 수 있는 핸드폰을 가지고 계시면 무조건 참여가 가능하고요. 스마트폰을 가지고 계시면, 만약에 아, 스마트폰보다 아, 나는 컴퓨터를 통해서 직접 좀 화면을 크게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웹캠이 달려있는 노트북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트북을 이용해서 웹캠이 달려 있어야 되겠죠. 화면이 보여야 되니까, 그리고 또 여러분들도 보여야 되니까요. 그렇게 해서, 어, 답변을, 아니면 궁금한 것을, 어, 실시간으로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총 두 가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사업계획서 작성 실무 과정은 이번 사 주차 마지막 토요일 날 사월 십일일 날 오후 십칠 시에, 어, 여러분들과 같이 궁금한 내용에 대해서 큐 앤 에이를, 어, 인터넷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한다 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럼 이제 이제 사 주차 사업계획서 작성 실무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 주에, 아, 저번 주에 이어서요. 아, 이번 주도 어, 저번 주에 뭘 공부했는지 기억나십니까? 예, 냅킨 분석과 사십오 초 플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어, 사십오 초 플랜에서 중요한 일곱 가지 분석 아니면 질문거리들이 무엇인지를 얘기 드렸고요. 아, 이번 주에는 이 장에서 그 일곱 가지 질문거리를 좀 더 구체적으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강의 교재와 함께 어, 강의를 한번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와 주세요.